안녕하십니까. 백종문TV의 백종문입니다. 예, 다대배관 3m 들고서 어깨 던지고, 예, 두 손으로다가 들고 뛰는 걸 한번 여러분한테 장기자랑을 한번, 예, 나중에 내가 성공해서 이만기 강호동이랑, 전국 아시바 기공 공구리 대표로다가 한번 붙어볼까 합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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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예, 아까 3m죠? 이게 3m입니다. 어깨에다 집어 던지는 겁니다. 어깨에다 집어 던지기. 우와, 그리고 또 세워서, 세워서, 우와, 들고 뛰기. 이만기 강호동은 가라! 이만기 강호동은 가라! 3m 다도배가 최고! 백종문 최고! 한번 붙자! 예, 백종문TV의 백종문이었습니다. 예, 다다방하고 한번 뛰어보세요, 여러분. 예, 멋지지 않습니까? 어우.